다시 말하면은요, 학생부는요, 청소년 성장 소설이라고 보면 됩니다. 청소년 성장 소설. 그러면은 주인공은 누굴까요? 그렇죠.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바로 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버거레인저입니다. 자, 오늘도 입시레인저로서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학생부의 이해와 관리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가 뜨시죠? 익숙한 이미지이실 겁니다. 리스트가 보이시죠? 이게 뭐죠? 그렇죠. 학교생활기록부의 카테고리죠. 자, 그렇습니다. 이렇게 많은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학생부를 딱 봤을 때에는 보통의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어떤 것이 중요한지 잘 몰라요. 그런 것들을 이야기해 주는 곳이 없습니다. 오늘은 학생부의 카테고리들이 어떠한 역할을 하며 또 그 역할을 어떻게 해야지 내가 잘 활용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에 이렇게 많은 열 가지, 열 가지 이상의, 사실상은 열 가지 이상의 카테고리가 있지만 이 중에서 우리가 건드릴 수 있는 부분, 의미 있는 부분, 요것은요, 요렇게입니다. 수상 경력부터 독서 활동 상황까지. 우리는 여기만 신경 쓰면 됩니다. 왜일까요? 왜일까요? 자, 인적사항, 학적사항, 출결 상황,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요거는요, 우리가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옛날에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학생이라면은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좀 고쳐주세요, 이런 것들 넣어주세요 라고 할 수 있었는데, 그러한 학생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한 삼 년 전부터, 삼 년 전부터는 정말 그런 것들을 선생님이 적극적으로 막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내 권한이야. 요즘에는 사실상은 세부 능력 특기 사항도 그런 식으로 선생님들께서 임의로 써주시거나 학생들이 요구하는 것을 써주지 않는 경우가 많죠. 거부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쨌든 아주 가-, 단적으로 봤을 때는 요 네 가지가 여러분들이 손댈 수가 없는 것이고요. 수상 경력부터 독서 활동 상황까지가 여러분들이 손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곳입니다. 적을 수 있는 것이죠. 자, 요거를요, 다시 펼쳐보면은 요렇게 됩니다. 그죠? 중요하진 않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기서 다시 우리가 리스팅을 다시 해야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리스팅을 해볼게요. 그러면요, 짠! 요렇게 됩니다.
자, 제가 옆으로 이렇게 갈라놨습니다. 그죠? 갈라놨어요. 그냥 갈라놓은 게 아닙니다. 왼쪽과 오른쪽 이렇게 갈라놨습니다. 자, 이거를 왜 갈라놨느냐? 이 두 개로 나뉘어진 각각의 부분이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맞춘 학생, 그 학생은요, 대학교를 상당히 좋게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정말 큰 학생입니다. 한번 여러분 영상을 멈춰놓고서는 한번 보세요. 그리고 맞춰보세요. 왼쪽은 어떤, 이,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이며 오른쪽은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일까요? 자, 생각을 했다 치고 여러분들이 자, 답을 냈다 치고 한번 이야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못 맞추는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제가 정말 많은 전국의 고등학교들을 가면서 강연을 했거든요. 질문을 합니다. 저는 항상 학생들에게 질문해요. 지금은 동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질문을 던진다 하더라도 피드백을 바로 받을 수가 없지만 학교에 가가지고 강연을 할 때면은 항상 피드백을 받거든요. 그럴 때면은 여기에 대해서 파악하는 학생이 거의 없어요. 제일 빨리 대답을 했던 학교가 청주중앙여고 학생들. 깜짝 놀랐어요. 아, 그래서 아, 얘들 정말 똑똑하네 그랬었거든요. 자, 청주중앙여고 학생들 화이팅! 봅시다. 자, 왼쪽은요, 보시면은요 뭔가 달라요. 오른쪽하고. 왼쪽은요 여러분 스토리고요. 오른쪽은 스토리를 지원하는 정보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근데 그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이 왼쪽이라는 것이죠. 스토리를 만드는 부분, 진로희망사항, 창의적 체험활동 상황, 독서활동 상황, 교과학습 발달 상황, 그 중에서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이라는 거죠. 중간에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러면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고요. 댓글, 질문 남겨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가봅시다. 다시 한번 가봅시다. 여기서 스토리 지원 정보는 우리가 열심히 하면 딸 수 있는 거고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그죠? 제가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수상은 몇 개를 해야 되나요? 어, 어떤 수상을 해야 되나요? 막 이런 것들. 어떤 대회에 참가해야 되나요? 사실상 수상이나 대회는요, 뭐 이런 것들은 많이 있으면 좋고요. 없는다, 아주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다라는 거죠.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강점을 드러낼 수 있는 어떠한 대회가 있고 거기서 수상을 할 수 있다면 그건 적극적으로 따는 게 좋죠. 근데 그거는 내가 따고 싶다고 해서 따는 게 아니잖아요. 경쟁을 통해서 붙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요즘에는 문제가 수상을 이 학년한테 몰아준다는 데 있어요. 일 학년은 거의 안 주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요거는 우리가 컨트롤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차치해두고 가장 우리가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토리, 요 스토리가 들어갈 수 있는 카테고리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우선 진로 희망 사항을 먼저 볼게요. 진로 희망사항. 앞서서 제가 정성평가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평가자가 의미를 찾고 해석해 학생을 평가하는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죠? 자, 평가자가 의미를 찾고 해석한다라는 것, 그것이 뭐라고 했죠? 저번 영상을 안 보신 학생들은 자, 위에 이제 제가 카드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을 거예요. 거기를 들어가서 앞서서 제가 올려놨던 강연을 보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평가자가 의미를 찾고 해석한다라는 것은요, 이야기의 흐름을 찾아낸다라는 것입니다. 어디서 이야기의 흐름을 찾아낼까요? 그렇죠. 학교생활 기록부에서 찾아내죠. 그죠? 자, 그러면은 그 이야기라는 것은 정확히 무엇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무엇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학생의 성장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학생부 종합 전형은 과정의 예술이고 성장의 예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성장입니다. 학생의 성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성장이 이야기로 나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봅시다. 동영상 하나, 하나를 보고 갈게요. 자, 이 동영상, 방금 전에 보신 동영상 몇 초일까요? 이렇게 하면 여러 가지 대답들이 나오는데 삼십 초입니다. 그래, 이 삼십 초라는 짧은 동영상 안에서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죠? 그렇죠. 한 사람의 인생을 봤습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렇죠? 자, 저는요, 학생부에 들어가는 우리의 이야기가, 아니, 여러분, 아니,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이 학생, 바로 본인, 본인의 이야기가 이런 식으로 아주 간략하지만 정확하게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왜일까요? 왜 그렇게 만들어야 될까요? 입시는요, 여러분. 입시는요, 우리가 컴퓨터에다가 무언가를 입력하고 컴퓨터가 빅데이터처럼 찾아내가지고 우리를 뽑는 게 아니죠. 입학사정관이라는 어떠한 평가자, 실제적인 인간이 우리의 이야기를 텍스트로 보고서는 우리를 평가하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어떻게 보여야 될까요?
자, 평가자가 읽기에, 평가자가 보기에 복잡해야 될까요? 장황해야 될까요? 아니죠. 간결해야 됩니다. 학교생활 기록부의 가장 큰 단점, 여러분이 지금 관리하지 않았을 때의 학생부의 가장 큰 단점은 중구난방이라는 거죠. 모든 정보들이 막 들어가 있어요. 그냥 때려 넣는 거야. 그 중에 그러놓고서는 입학사정관한테 던지죠. 네가 알아서 찾아라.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 안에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찾는 게 과연 쉬울까요? 입학사정관들이 과연 여러분들의 서류를 얼마나 긴 시간 동안 볼까요? 여러분들이 자소서, 학생부, 그쵸? 추천서 이런 것들을 내죠. 이 세 가지를 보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입학사정관이 나의 서류를 몇 분까지 봐줬으면 좋겠어요. 어떤 학생들은 삼십 분 이상을 봐줬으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엄청 짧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훨씬 못 미친 시간을 할애해서 여러분들의 서류를 보고 여러분들을 판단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거든. 그래가지고 우리는 입학사정관들이 보기에 정말로 정보를 바로바로 알아볼 수 있게끔 학생부를 만들어야 된다는 건데 이 영상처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즉 학생이 성장한 이야기가 학교생활기록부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요, 학생부는요, 청소년 성장 소설이라고 보면 됩니다. 청소년 성장 소설. 그러면은 주인공은 누굴까요? 그렇죠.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바로 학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생활 기록부는 모두가 달라야 되는 게 맞죠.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뭐라고 했죠? 모두가 달라야 하는 게 맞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모두가 거의 비슷한 학교생활 기록부를 갖고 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러한 약점을 보완할 수 있도록 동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알려드릴 때에 제가 원하는 건 무엇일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알림 설정, 요거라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다라면은 햄버거 동영상을 여러분들이 즐겨주시는 거, 요게 있습니다. 어쨌든 청소년 성장 소설을 여러분들은 써야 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요. 이번 시간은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고요. 바로 이어서 또 늦지 않게 제가 뒤에 영상을 다시 편집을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갈수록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나오니까요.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상당히 많은 학생들, 그 학생들 중에서 잘 간 친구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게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어서 올라오는 영상들 기다리셨다가 반드시 봐주시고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러면은 아디오스.